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크고 귀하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하는 한 주간 또 화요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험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오 편입니다. 우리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영상을 보면서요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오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관악에 맞춘 노래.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크게 첫 번째는요, 우리는 어려운 시험을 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좋을까요? 다윗은 오늘 시를 통해 우리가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하는지를 세 가지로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배웠으면 합니다. 첫 번째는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일 절에서 다윗은 자신의 기도를 신음소리라고 표현하고 있고 이 절에서는 단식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서는 사정을 아랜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는 우리의 중심 깊숙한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끌어나오는, 드리는 진실함과 간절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열과 성을 다해 기도해야 합니다.
방금 우리가 보았던 일 절부터 삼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자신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무려 여섯 번이나 반복해서 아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열과 성을 다해 기도에 집중한다는 뜻입니다. 한 번, 두 번 그냥 반짝 열심히 기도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그 기도에 집중하고 마음을 쏟고 있어야 합니다. 특히 삼 절에 보면 다윗은 새벽부터 기도를 드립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꼭 우리가 뭐 새벽 기도를 해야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그런 시간을 말하기 이전에 하루를 시작하면서부터 첫 번째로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겁니다. 다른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다른 어떤 것을 찾기 전에, 다른 어떤 생각을 하기 전에 하나님을 먼저 찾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제일 먼저 의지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제일 먼저 듣겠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뭘 해보다가 안 되니까 마지 못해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말고요. 뭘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제일 순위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주님의 응답을 믿으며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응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다시 삼 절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새벽에 내가 여호와께 나의 사정을 아뢰고 그 다음에는 여호와의 뜻을 기다리겠습니다. 다윗은 기도하고 난 다음에 나 몰라라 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겠다라고 합니다. 즉 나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기다리겠다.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겠다라는 거죠. 여기서 두 가지 아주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요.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을 말하면서 그 하나님의 응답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진짜 응답은 뭐라는 겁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거죠. 내 소원보다 하나님의 뜻대로라는 겁니다. 이것이 진짜 응답이라는 것이죠. 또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린다라고 표현하고 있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은 반드시 내 기도에 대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응답을 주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기다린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듣고 계시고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확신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직 하나님께서 응답을 뜻을 주지 않았지만은 그러나 자기는 실망하지 않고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기도하면 때로는 하나님이 바로바로 응답을 해주시기도 하지만은 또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기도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명백함에도 불구하고요. 어떤 경우에는 응답이 더딜 때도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기다림도 응답입니다.
그런데 그 기다리는 동안에 아무것도 하고 있으면, 하고 있지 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그 기다리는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찌꺼기와 거짓됨과 욕심을 버리기를 원하시고 청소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더욱더 순결하고 정결하게 준비되도록, 그래서 우리에게 기다림의 시간이라고 하는 용광로 속에 우리를 던지십니다. 거기서 우리의 모든 불순물을 갖다가 깨끗하게 제거시키고 정금같이 나오기를 원하는 겁니다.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계속해서 내 뜻만을 주장하고 고집하고 앉아있는 시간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윗은 아까도 말했지만은 주님의 뜻을 기다린다라고 다짐하고 있어요. 내 뜻, 내 소원, 나의 바람, 그것을 기다리겠다 그게 아니고 그런 것은 버리고 우리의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겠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것이 바로 진정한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모두가 꼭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내 기도보다도 훨씬 더 선하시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으로 응답하신다라는 것 우리가 단단히 믿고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기다리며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이제 큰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것은요, 죄에 대해 단호하게 거부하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다윗이 기도하는 제목이 무엇입니까? 다윗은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을 보면요, 다윗은 죄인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을 따르기를 결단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은 죄인들을 얼마나 싫어하시는지, 그리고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먼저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죄악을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악인은 하나님과 어울릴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죠. 오 절에서는 교만한 자는 감히 하나님 앞에 나설 수가 없고 하나님은 악한 자를 미워하시는 분이시다 말합니다. 육 절에서는 하나님은 거짓말쟁이를 멸망시키시고 싸움쟁이와 사기꾼을 몹시 싫어하신다고 강조합니다. 아마도 다윗은 이런 사람들 때문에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쩌면요, 그냥 쉽게 쉽게 남들이 하는 대로 살자라고 하는 죄 유혹도 받았을지도 모릅니다. 야, 그렇게 기다리면 뭐하냐? 그냥 쉽게 살면 되잖아 라고 그런 시험들이 있었을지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자신은 그런 악한 길을 따르지 않겠노라고, 세상의 길을 걸어가지 않겠노라고 결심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칠 절을 보면 그러나 나는 여호와의 크신 은혜를 힘입어 여호와의 집으로 나아갑니다. 경외하는 마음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바라보며 여호와께 꿇어 엎드립니다.
이러한 죄의 유혹이 득실거리는 상황에서도 다윗은 결단하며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절대로 죄에 따라가지 아니하고 온갖 유혹이 많으면 많을수록 오히려 나는 더 하나님 집으로 나아가겠다. 여호와의 집을, 여호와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즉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며 그런 유혹이 있을수록 시험이 가까이 오면 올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꿇어엎드리겠다 기도하고 있는 거죠. 이 세상의 유혹과 악한 가치관으로부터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그런 유혹을 받을 때 바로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수록 더 하나님의 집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만 유혹과 시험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 절을 봅니다. 여호와여, 나를 대적하는 원수를 보시고 여호와의 공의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내 앞에 여호와의 길을 환히 열어주십시오. 다윗이 기도하는 여호와의 길이란 어떤 길입니까? 성공의 길, 형통의 길이 아닙니다. 공의의 길, 진리의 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짜 기도 드려야 할 것은 우리 앞길을 평탄하게 해달라고 하는 만사 형통, 그것만 집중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진짜 기도 드려야 할 기도의 첫 번째 본질은 이 하나님의 공의로 행하겠다라고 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길을 따라서만 살겠다라고 하는 그 기도죠. 그러니까 물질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요, 그 중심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까? 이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를 이루겠습니다 라는 기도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왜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겁니까? 건강을 가지고 내 맘대로 살겠다, 그런 것이 아니라 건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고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살겠습니다 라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건 기도할 수 있는데 그 중심은 무엇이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의를 따라 하나님의 진리를 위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 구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모든 간구의 중심이고 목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마음과 정신과 목적을 가지고 기도할 때 팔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고 여호와의 길을 환히 열어주실 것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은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고 큼직한 막 방패처럼 은혜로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피신하는 사람에게는 기쁨의 축복을 길이 길이 즐거워함의 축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의 기쁨과 즐거움은 세상의 것을 많이 얻는 것으로 인한 기쁨이 아닙니다. 악한 세상 속에서 악한 정신과 맞서서 말씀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길은 좁은 길이고 십자가의 길입니다. 고난의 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세상이 주는 고난을 뛰어넘는 하늘의 기쁨을 주십니다. 바로 그런 기쁨과 즐거움을 말합니다. 또 하나님은 지켜주심의 축복을 주십니다. 십일 절 후반부에서 십이 절을 보면요. 여호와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여호와 앞에서 기쁨을 누리도록 여호와께서 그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호와여, 여호와께서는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고 큼직한 방패처럼 그들을 은혜로 지켜주십니다. 어떤 지켜주심입니까? 무엇보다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주시는 축복입니다. 의의 길을 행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결심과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싸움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금방 사탄의 공격에 무너지고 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한 사람들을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그 응답을 믿고 기다리면서 새벽부터, 즉 다른 어떤 것보다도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 것을 결단하며 그것을 위해 온 힘을 다해 간절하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죄의 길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공의의 길을 선택하며 바르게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을 가까이 찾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주신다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기쁨의 축복을 길이 길이 주실 것입니다. 인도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큰 방패로 지켜주시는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의 사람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 우리 헌신의 찬양을 같이 부르면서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함께 헌신의 기도와 또 중보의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하여, 형제자매들을 위하여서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프신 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요. 또 우리 미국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 대통령 선거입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뭐 사람들 완전하지 않지만은 어, 그래도 어쨌든 공의와 진리의 길을 행할 수 있는 그러한 나라가 되도록 아, 하나님께서 준비한 대통령 선출되게 하소서, 우리가 바른 선택하게 하소서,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계속해서 뽑혀지는 대통령을 위하여, 또 위정자들을 위하여서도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도 함께 마음을 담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위대하신 주, 우리 능력의 주, 오, 오.
우리 주는 위대한
능력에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그가 구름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 그 앞에 나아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예루살렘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그 앞에 나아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